할렐루야. 9월 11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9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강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시소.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서 6장 15절에서 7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서 6장 15절에서 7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자기 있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함께 읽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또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요즘 날씨가 다시 한여름이 된 것 같더라고요. 어찌나 더운지. 그래도 또 태풍이 이제 올라오고 있어서 아마 추석 무렵부터는 좀 시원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드디어 성벽을 완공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공하는데 15절에 보면 52일 만에 끝났다. 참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한 사람의 어떤 지도자의 수고, 또 동기부여, 기도, 헌신이 그동안 성벽이 다 무너지고 불이 탔는데도 사람들이 그 가운데 살면서도 우리는 힘이 없다 또는 그렇게 무너진 데 살면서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수치를 당하면서도 그냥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신 한 사람을 통해서 그들이 이렇게 회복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4절에 보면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거기 주민들이 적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성읍은 광대하고 땅은 넓고 그리고 주민들은 적고 그리고 자기 집도 제대로 건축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람들이 살면서 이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는 것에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읍을 이렇게 재건하는 것이 상징성이 있습니다. 어떤 상징이냐면 거기가 시온입니다. 시온. 시온은 예루살렘 그 언덕을 시온이라 그러는데 다윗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오니즘이라 그러잖아요. 시온으로 돌아가자. 유대인들이 이렇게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그들이 다 흩어졌습니다. 멀리는 아프리카, 또 북유럽, 아시아까지 왔다 그래요. 인도, 중국, 우리나라에도 유대인들이 조금 있었다고 하는데 참고로 우리나라는 외국인들이 더더군다나 옛날에는 자리 잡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제대로 된 그 공동체를 아마 형성하지 못하고 떠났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땅 끝까지 쫓겨난 것입니다. 자기 땅에서 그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징계하셨고 땅 끝까지 흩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그들을 다시 땅 끝에서부터 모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상징적으로 시오니즘은 이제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오니즘이 시온이 되려면 첫째는 성전이 회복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예루살렘 다윗 성이 회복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율법이 회복돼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시오니즘의 3대 회복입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했고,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했고, 그 다음에 학개와 에스라 선지자가 돌아와서 율법을 회복하는 거죠. 말씀을 가르치고 절기를 다시 가르치고 그런 것인데, 지금 이게 지금 일시적이지만 다 회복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참고로 지금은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고요. 회당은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 자리에는 <clears throat> 황금돔 사원이라고 해서 이제 중세에 이슬람 무슬림들이죠. 그 전쟁 속에서 져서 그 사람들이 와서 마호메트가 이제 뭐 무슨 돌을 밟고 승천했다고 하는 그 자리에 이제 황금돔으로 사원을 세웠습니다. 그래갖고 참 아주 아이러니한데 그곳이 3대 종교의 성지입니다. 유대교, 기독교, 기독교는 이제 천주교 포함하고 개신교 포함하고 또 러시아 동방 정교 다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이 이슬람 3대 종교의 성지고, 그리고 뭐 성지순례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그만 교회들이 되게 많아요. 예수님 탄생교회, 예수님 여러 가지 교회들이 되게 많은데 관광지로서의 교회고 실질적인 교회 역할은 잘 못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무슬림 성지로서의 또 사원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곳이 시온 그 언덕에 그들이 메시아가 오시면 성전이 회복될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메시아를 아직도 기다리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땅을 빼앗길 수 없다라는 처절한 몸부림은 그들에게 언약 때문에 그렇고 또 역사 때문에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로서는 잘 이해가 안 가는 측면이지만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다시 이 다윗성을 빼앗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이 예루살렘을 빼앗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에 메시아가 오셔서 다시 성전을 세우실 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유대인들이죠. 땅끝에서부터 불러 모으시고 그들을 높이실 것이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죽기까지 싸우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민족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그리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한 유대인들을 메시아닉 유대인들이라고 하는데 한 5% 정도 됩니다. 옛날에 한 2%, 3% 하다가 요즘은 5%까지 전도가 되었습니다. 한 1,000만 명 정도가 팔레스틴의 유대인으로서 살고 있는데 그 중에 5%, 한 50만 명 정도가 기독교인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유럽에서 살다가 이주해 온 유대인들과 그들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 기독교 문화 속에서 이렇게 살면서 예수를 믿게 된 유대인들이죠. 그래서 지금 이 느헤미야의 이 성벽 회복은 스룹바벨의 성전 재건과 함께 언약의 회복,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상징성의 의미가 있는 거죠. 반면에 16절에 보면 대적들에게는 이게 그들이 하나님께서 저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사건이 돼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낙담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영적 전쟁은 이게 뭐 윈윈이 없어요. 한쪽이 이기고 한쪽이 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사단의 권세에 굴복하면 우리가 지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서면 사단의 권세가 굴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성벽이 회복되고 스룹바벨의 성전이 회복되고 이러면서 이 대적들은 크게 낙담하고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미니라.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깨닫는 거죠. 왜냐하면 성읍은 크고 사람 주민은 적고 가옥도 자기 집도 제대로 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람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걸 보면서 너희가 그것을 과연 하겠느냐라고 조롱하고 이것은 반역이다라고 두려움을 심었는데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걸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하시는구나라고 저들이 깨닫고 대적들이 크게 낙담하고 두려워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것이 지금은 옛날처럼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우리 부모님 세대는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우리의 가정을 믿음으로 세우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이것은 우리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언약이 회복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입증하는 거니까, 반면에 사단 마귀는 낙담하고 두려워할 일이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믿음을 세운다는 것, 유혹도 있고 시험도 있고요, 되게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시험이 오면 이렇게 그런 마음들이 들잖아요. 뭐 살다 보면 가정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신앙도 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아유, 다 그만둘래, 그냥 안 할래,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아니, 살다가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아유 그래 그냥 그만 살자 이런 마음도 들고, 또 뭐 일하다가도 아유 그래 그만하자, 아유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런 마음도 들고, 신앙생활은 왜 안 그러겠어요? 아유 그래 그래, 아유 이제 나는 좀 발 뺄래 이런 마음도 왜 안 들겠어요? 그런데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고 이겨낸 사람이 승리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그때 그만뒀으면 가정도 깨지는 거예요. 그때 그만뒀으면 뭐 그 일도 이제 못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 그만뒀으면 데마처럼 세상을 사랑하여 각기 제 길로 떠나는 거죠. 그런데 그 시기를 이겨냈기 때문에 여러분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냈기 때문에 가정도 지키고 어려움 속에서도 또 인내하면서 끝까지 수고했기 때문에 그 일을 통해서 또 자신의 사명도 감당하고 가족도 부양하고 그런 거고, 끝까지 우리가 이겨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서 들어가는 거죠. 천로역정이라고 존 번연의 천로역정의 그 소설 같은 걸 보세요.
관문이 되게 많아요. 계속해서 우리를 가로막는 관문, 방해하는 관문, 시험하는 관문. 근데 인내라는 그 관문을 통과해서 결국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참 느헤미야와 그 백성들이 끝까지 수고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8절, 19절에 보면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고 그들과 이제 친목을 도모하며 그래서 그들과 동화한 유대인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1절부터 보면 성벽을 다 재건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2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무리들 중에서 뛰어난 자, 충성스러운 자들, 이스라엘인들로 하여금 성문을 지키게 하고 성벽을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3절에 보면 자기 자리에서 또 파수를 하라. 깨어서 지키고, 왜냐하면 또 무너뜨릴 수도 있으니까 이것을 지키게 하라라는 거죠. 제일 피곤한 게 뭐냐 하면 언제 올지도 모르는 도적을 지키는 게 제일 피곤할 겁니다. 요즘은 세콤 같은 것도 있고 요즘은 다 CCTV도 있고 이래서 조금 낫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언제 올지도 모르는 도적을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는 이제 유도탄을 쏴서 비행기를 격추하는 공군 출신인데 벽제에 있었어요. 벽제에 있으면서 이제 우리들의 일과는 4일 주기로 돌아갑니다. 전투 대기 하루. 그래서 적기가 넘어오면 30분 안에 미사일을 발사하는 게 전투 대기 상태. 그 다음에 1시간 대기. 레이더만 가동하고 미사일은 이제 이렇게 워밍이라고 하는데 이제 안전 상태에 있다가 전투 대기 상태 부대가 전투에 들어가면 우리가 2차적으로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6시간 대기. 그러면 이제 레이더만 가동하고 다른 장비들은 좀 쉬고 부대원들은 체육도 하고 근데 부대 안에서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오프에 완전히 쉬는 날. 그래서 장비를 다 뜯어내고 점검하고 4일 주기로 돌아가는데 계속 맞당직을 씁니다. 장교들이 4명밖에 없어서 4일에 한 번씩 계속 당직을 쓰는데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비행기가 언제 넘어오나. <laughs> 아니 이거 이 전투대기 때는 신발도 못 벗고 잘 때도 사실은 신발을 신지만 옷을 다 입고 자야 돼요. 왜냐하면 30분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그런데다가 봄날에 토요일 날쯤 되고 이러면 그 아래는 장흥이거든요. 장흥 유원지잖아요. 그 밑에서 막 사람들 떠드는 소리, 밑에서 음식점에서 막 보신탕에 뭐 술 먹는 소리, 또 아주머니들 두루캐로 올라오는 아주머니들. 근데 우리는 산에서 이 좋은 날에 전투대기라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참 한심한 거예요. 언제 비행기는 언제 날아오고 뜨지도 않는데 우리는 여기서 자기 자리도 못 떠나고. 그러다가 이제 가끔 가다가 뭐라 그럴까, 이제 좀 풀어지고 이렇게 하면 그 이제 사령부에서 이제 전투 평가처라고 하는데 1년에 한 부대씩 이렇게 전투 평가를 합니다. 그럼 이제 헬리콥터를 타고 이제 주말에 주로 와요. 공휴일 날, 토요일 또는 주일 또는 휴일에 이렇게 각 부대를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방문을 하는 거죠. 근데 알리고 오는 게 아니라 어느 날 이렇게 이제 그날 아마 제 생각에는 주일날이 아니었는가 싶은데 주일날 이제 전투대기 태세에서 그냥 다 있지만 뭐 다들 쉬니까 우리도 이제 밥 먹고 이제 장비는 가동 중인데 사무실에서 장기 두고 있는데 갑자기 두두두두두두 하더니 헬리콥터가 헬기장에 착륙을 하는 거예요. 헬기장에 딱 착륙을 하더니 이 평가관이 헬기장에서부터 막 뛰어와서 사무실에 와서 버튼을 딱 누르면 사이렌이 막 울리거든요. 그러면서 스탑워치가 돌아가는 거예요. 30분 안에 미사일이 발사 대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뭐 장기 두다가 밥 먹다가 대부분 점심시간에 옵니다. 밥 먹을 때 식당에서 막 뛰어 올라가서 하는데 28분 30초에 발사 등이 딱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30분 안에 전투태세를 통과가 된 거죠. 그거 통과되면 3년은 편안해요. 왜냐하면 3년간은 다시 안 오거든요. 제대할 때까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때 깨달은 게 주님 언제 오실는지 알 수 없으나 언젠가는 분명히 오시는데 그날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때 통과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지휘관들은 진급 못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평가, 그 다음에 또 평가. 그러니까 평소 우리는 깨어서 자기 일을 맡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이게 뭐 꼭 군인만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도 그런 거죠. 신앙생활도 넋놓고 있으면 언제 사단이 공격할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릴지 모르는 거고, 언제 우리의 관계를 무너뜨릴지 모르는 거고, 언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릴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오늘 느헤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자기 집 맞은편을 파수하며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여러분들이 각자의 가정을, 각자의 믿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맞은편을, 자기 집을 지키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사단 마귀는 계속해서 틈을 타고 공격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잘 준비하면 이기는 것이고 잘 준비 못하면 큰 시험에 휘말리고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여러분 또 여러분들의 사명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느헤미야가 그 백성들과 52일 동안 수고하고 애써서 성벽을 재건하고 반대자들은, 방해자들은 낙심하고 두려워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벽을 다시 무너뜨릴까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중에 가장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세워서 예루살렘을 지키게 하고 성벽을 지키게 하고 각자의 가장들은 자기 집 문 앞을 파수하며 지키게 하라. 참으로 오늘 이 느헤미야와 그리고 이 대적들의 영적인 싸움은 결코 방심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깨어 기도하는 자가 승리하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믿음에서도 우리가 사단 마귀의 공격을 깨어 기도하며 또 준비하며 방어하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